안녕하세요. 이민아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4월 30일에 열리는 프리미어리그 오후 22시 풀럼 대 맨체스터시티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에 100% 적중률은 없지만 100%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4,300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먼저 풀럼 대 맨체스터시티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풀럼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풀럼은 13승 6무 13패의 성적으로 현재 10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맨체스터시티는 23승 4무 4패의 성적으로 현재 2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풀럼은 주중 빌라 원정에서 확실하게 라인을 내린 수비적 운영으로 경기에 임했지만 결승골을 내주고 패했습니다. 제임스와 솔로몬, 해리 윌슨 등 전반 압박이 되고 발빠른 선수들을 대거 내세워 강한 압박으로 경기를 운영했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승격 첫 시즌임을 감안하면 나름 만족할 만한 성과입니다. FA컵에서도 토너먼트에서 꽤 오래 살아남았었고 강등의 위험도 없습니다. 미트로비치의 공백도 크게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맨시티는 리그 2위지만 주중 경기에서 선두를 달리던 아스날을 완파하고 승점 차이를 2점까지 좁혔습니다. 리그 7연승의 맹렬한 기세로 이제는 트래블에 한 발 더 가까워졌습니다. 아스날보다 두 경기를 덜 치렀기에 자력 우승의 기회를 가져왔습니다. 멀티골을 기록한 데브라이너와 멀티 도움을 기록한 홀란드가 각각 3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대승에 앞장섰습니다. 이 경기를 승리하면 1위 자리를 탈환하기에 로테이션 없이 전력을 다할 것입니다. 풀럼이 빌라전처럼 강한 압박으로 리그 최강팀 상대로 탄탄한 수비를 앞세워 승점 추가를 노릴 것입니다. 그러나 맨시티의 로드리와 데브라이너 등 중앙 미드필더진은 상대의 압박을 이겨내는 탈압박 능력이 빼어나고 홀란드는 피지컬과 스피드로 상대 수비를 깨부술 수 있겠습니다.
마레즈와 실바의 이선 지원도 있을 맨시티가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픽으로는 맨시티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확실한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고배당 적중, 한 폴락, 두 폴락, 세 폴락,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저 이민아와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재테크 강의. 저희 가족방에는 4,300명의 대규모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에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